안녕하십니까, 이루와입니다. 오늘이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앞에 보이는 게 작년, 작년 십일월에 식재한, 작년 십일월에, 십일월에 이 년생, 이 년생이라고 묘목을 구입해서 식재를 했는데, 어, 그러니까 올해는 이제 삼 년째 접어들었는데 나무들이 엄청 컸습니다. 요 옆에 있는 애들이, 이 옆에 있는 애들은 작년에 삼 년생을 심은 거고요. 여기 있는 애들은 작년에 이 년생을 심었는데 지금은 거의 크기가 비슷해질 정도로, 그 정도로 컸어요. 그래서 저는 작년에 이 이 년생 묘목을 심을 때는 정말 나무 젓가락만 한 거 두 개가 뭐 두세 개씩 꽂혀져 있는 것 같았는데, 올 한 해 약 사월부터 순이 나오기 시작해서 지금 커가는 거 보면 거의 이제 뭐 준성목이 다 되듯이 옆에 나무와 거의 비슷해지고 있어요. 앞으로, 앞으로 지금이 칠월 말쯤 됐으니까요. 앞으로 두 달, 이 개월 정도는 더 성장할 수 있는 기간이 남아 있는 것 같은데, 아마도 두 달 후면 옆에 작년에 만 삼 년생 심었던 거하고 작년에 이 년생 묘목이라고 구입해서 십일월 달에 심었던 거하고 거의 별반 차이 없이 자람새가 별반 차이 없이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에 이 이 년생 묘목을 한 그루당 팔천 원 주고 구입을 했어요. 뭐 가격은 뭐 비싸다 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 저는 뭐 팔천 원이면 뭐 만족하니까요. 그런데 여기 사 년생은 만 오천 원 줬어요. 그런데 식재를 할 때 사 년생 만 오천 원 줘가지고 올해 조금 수확은 했지만, 수확은 했지만 이 이 년생은 올해 수확을 하지 않았어요. 작년에 심었던 이 년생은. 그런데 만약에 식재를 하게 되면 이 년생, 그러니까 거의 만 일 년 정도 된 묘목을 식재했을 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자람새가 엄청 잘 자라고, 근데 그 만 삼 년생을 심으면 이 년생과 거의 일 년만 지나면 거의 비슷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작년에 심었던 이 년생이라고 묘목을 구입해서 심었는데 올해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커가지고 거의 준성목이 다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년에는 요 정도면 뭐 거의 일 킬로그램 정도는 수확할 수 있을 정도로 수세가 아주 아주 좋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무들이 전체적으로 이 년생 묘목을 사다 심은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어, 엄청 커버린 나무보다도 얘들은 그래도 또 가격이 비싸니까요. 커버린 삼 년 이상 된 나무보다도 만 일 년생 이상 이 년째 되는 그런 묘목을 샀을 때가 일 년만 지나면 굉장히 커버리기 때문에 괜히 비싼 가격 주고 이 삼 년 이상 된 나무를 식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 한 그루가 나무가 죽었는데 얘는 약 일주일 전에 엄청나게 비가, 비가 많이 왔었는데 비가 많이 온 다음에 시들시들 해가지고 끝내는 죽더라고요. 그래서 얘는 과습으로, 과습으로 원인은 과습 같습니다. 그래서 블루베리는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겠지만 또 물을 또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식물 같아요. 저는 날마다 조금씩, 음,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 가지고 날마다 조금씩 관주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년짜리, 작년에 십일월 달에 식재한 이 년짜리가 엄청 커버려 가지고 또 영상을 들게 됩니다. 언제크나 해도 한 두 달 만에 어마어마하게 큰 거 보면 앞으로 두 달이 더 지나게 되면 이 년, 작년에 이 년생 심었던 거랑 그리고 만 삼 년 된 거 거의 준성목을 식재했던 거랑은 거의 비슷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. 거의 올해만 지나면 이 줄과 이 줄과 이 옆줄은 일 년 넘게 차이 나는 그런 묘목을 심었던 건데 일 년이 지나니까, 일 년이 지나게 되면 거의 비슷한 나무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저는 묘목을 판매하지는 않습니다.
그냥 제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고요. 혹시나 그 블루베리 식재를 계획하고 계신다면 욕심내 가지고 이 삼 년 이상 된 준성목을 식재하는 것보다 일 년 정도는 수확을 못하지만 이 년짜리 만 일 년이 넘은 막 그 정도 된 그런 묘목이 식재를 했을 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일 년만 참고 수확을 하, 하지 않고 키우면, 키우면 거의 옆에 있는 삼 년 이상 된 나무를 식재했던 것보다 뭐 더 커질 정도로 확 크네요. 얘들은 열매를 수확했기 때문에 또 그렇게 힘차게 성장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. 열매를 수확 후에 이제, 이제 조금씩 막 커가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이 년생을 작년에 식재하고 꽃을, 꽃이 맺혔던 거를 다 따버리고 이 나무만 키운 애들은 지금은 굉장히 많이 컸어요. 작년에 식재할 때하고 비교해 보면, 해보면 아주 그냥 그 비교가 안 됩니다. 그렇게 많이 컸어요. 결론은 이제 제 생각인데, 블루베리 농장을 조성하기 위해서 블루베리 농장을 조성하기 위해서 블루베리를 식재할 때는 성목을 식재하는 것보다 만 일 년생 정도를 식재해서 키우는 게 농장주 입장에서는 훨씬 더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린 묘목을 식재해서 키울 때, 키우게 되면 또 제가 원하는 대로 이 수형들을 잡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어릴 때부터 그래서 나무들이 아주 웅성하게 키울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나무들 보면 새순들이 길쭉길쭉하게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습니다. 이런 나무는 아마 두 달이 더, 두 달 정도 더 성장할 기간이 남아 있는데, 더 성장하게 되면 내년에는, 내년에는 거의 일 킬로그램 가까이 수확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
날씨가 오늘이 제일 덥다고 그러네요. 그런데 여기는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줘서 <laughs> 조금, 조금은 시원, 시원합니다. 지금은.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다 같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